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오 분만 더 주세요. 이 말은 단순히 시간을 더 달라는 게 아니죠. 그 안에는 내가 지금 좋아하는 걸 멈출 준비가 안 됐어요 라는 감정이 숨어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를 바르게 이끄는 아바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아주 자주 듣게 되는 이 한마디에서 시작해볼까 합니다. 오 분만 더요. 아이가 블럭 쌓기를 한다든지 만화책을 본다든지 게임을 할 때, 유튜브를 볼 때 아이들 이 말 정말 자주 하죠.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해놓고 오 분 뒤에도 안 나옵니다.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 부모 입장에서는 또 이런 말이 나오겠죠. 너 또 안 나오지? 당장 꺼. 지금 몇 분이야 지금? 어? 아이와 싸우고요. 감정 상하고요. 그 오 분은 오십 분짜리 갈등으로 돼서 돌아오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거요. 아이들의 기질입니다. 아이들 중에는 지속성이 강한 아이들이 있어요. 한번 뭔가에 빠지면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리는 애들. 예를 들어 블럭 쌓기를 하다가 지금 가자고 하면은 이렇게 말하죠. 어, 잠깐만요. 이거 완성해야 돼요. 이거는 아이가 몰입이 강하기 때문에 그 기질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아이한테 아, 지금 꺼! 라고 하면 마음속에 방어벽이 탁 올라옵니다. 아니, 왜 지금 꺼야 하죠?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이런 갈등이 매번 반복되는 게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기질을 이해하고요. 거기에 맞는 말하기 방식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아이가 오 분만 더요 라고 말을 했을 때 이렇게 이야기해 보시는 거 어떤가요? 어, 그래, 그럼 오 분 뒤에는 끝내는 거야. 그때 엄마가 미리 알려줄게. 괜찮지? 이때 핵심은 약속의 구체성입니다. 그냥 조금 있다가 꺼가 아니라 정확한 시간을 정해주는 거죠. 그리고 진짜 오 분 뒤에 아이한테 가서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약속한 오 분이 지났는데 끝낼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아이가 껐어요, 그 시간에. 그럼 바로 즉시 칭찬을 해야 되는 거죠. 야, 오 분 딱 지켜줬네. 너 약속 굉장히 잘 지키네. 이런 말 한마디가 아이 뇌에 긍정 강화로 꽂히는 거죠. 내가 억지로 껐다가 아니라 내가 약속을 지켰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문제는 지속성이 강한 아이들은 대체로 논리도 강합니다. 어, 왜 지금 꺼야 돼요? 이, 이거 왜 안 되는 건데요? 이런 말 하죠. 그럴 때 흔히 부모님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야, 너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야? 야, 그런 말 하지 마. 그냥 꺼. 이건 아이의 논리를 반항으로 해석해버린 거죠. 사실 이 아이는 설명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말은 어, 그래. 어, 네 말도 일리가 있어. 그런데 이 부분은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는 거 어떨까?
아이와 무조건 논리 싸움을 하지 말고 일단은 공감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율을 하는 거죠. 그게 이 아이를 인정하면서도 부드럽게 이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오 분만 더 주세요. 이 말은 단순히 시간을 더 달라는 게 아니죠. 그 안에는 내가 지금 좋아하는 걸 멈출 준비가 안 됐어요 라는 감정이 숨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내가 결정할 수 있도록 해줄래요? 라는 자기조절의 요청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럴 때 부모가 아이, 또 시작이야? 너 맨날 약속 안 지키잖아 해버리면 그 아이는 어, 나는 약속을 못 지키는 아이구나. 나는 늘 혼나는 쪽이구나 라는 자기 이미지를 갖게 되는 겁니다. 부모의 한마디가 그 아이의 자존감이 되는 법이죠. 오늘 아이가 아, 오 분만 더요 라고 말을 한다면 그 말 안에 있는 감정과 욕구를 한번 들여다보는 거 어떠신가요? 그리고 약속을 청하고 그 시간을 지키게 조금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그것을 실행하는 순간 꼭 이렇게 말해줘야 되겠죠. 약속 지켜줘서 고맙다고. 그 한마디가 아이의 자기조절력을 키우고 갈등 없는 육아가 시작되는 길입니다. 하실 수 있겠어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아이를 바르게 이끄는 아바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